Plan A. 그 길은 틀린으로 향한다. 우리의 상대는 시간이고. 쓰리, 투, 원, 다운.
별거 아니야.
믿음의 집합 속에서 다시 한번 모든 것을 내려놓자.
오, 드디어 왔구나. 날 잊은 줄 알았.
버틴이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는데
어? 막이 올랐단다. 사냥개들아. Plan A. 모든
준비. 조준.
기회는 우려주지 않아. 궤도에게도 마찬가지지. 아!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 궤도에게도 마찬가지지. 쓰리, 투, 원, 다운.
우리의 동료는 진리다.
이거나 먹어라!
일반적인 시간관념을 넘어서
Plan B.
모든 순간에 일반적인
Plan A.
강아지가 당신을 인정합니다.
굳이 이래야 하나요? 관념주의, 망상.
별거 아니야.
일보다 더 아프네요.
긴장하지 마. 서프라 준비. 조준.
막이 올랐단다.
터질 때까지 기다려.
사냥개들아.
백발백중. 물론 운도 좀 따라야 하지만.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 궤도에게도 마찬가지지.
어, 끊지 마세요. 아, 조심하세요. 일보다 더 아프네요.
모든 순간에
강아지가 당신을 인정합니다.
Plan A.
그 길은 틀렌으로 향한다. 우리의 상대는 시간이고
Three, two, one, down.
으, 별거 아니야.
미궁의 집합 속에서 다시 한번 모든 것을 내려놓자. 계획에 실수가!
기다려. 긴장하지 마. 서프라이즈일 뿐이야.
막이 올랐단다. 사냥개.
일반적인 시간관념을 넘어서
막이 올랐단다.
긴장하지 마. 서프라이즈일 뿐이야.
모든 순간에 그 길은 틀렌으로 향한다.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 궤도에게도 마찬가지지.
터질 때까지 기다려.
미궁의 집합 속에서 다시 한번 모든 것을 내려놓자. 굳이 이래야 하나요? 미궁의 집합 속에서 다시 한번 모든 것을 내려놓자.